안녕하세요. 오늘은 겹 아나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겹 아나벨은 일반 아나벨처럼 똑같이 노지 활동도 잘 되고 꽃도 잘 핍니다. 다만 얘는 겹이라는 거죠. 완전히 겹이잖아요. 꽃송이가 정말 예쁘죠. 이 겹이기 때문에 꽃송이가 무거워요. 일반 아나벨처럼 꽃송이가 큰 건 아니지만은 이 꽃송이가 작아도 무거운 편입니다. 반면에 이렇게 줄기는 가늘거든요. 그래서 겹 아나벨을 키울 때 꼭 지주를 해줬어요. 그러지 않으면은 바닥에 두루 놓거든요. 그래서 지주를 세워가지고 키웠는데 그렇게 지주 세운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미워라 했죠. 왜 이렇게 줄기가 가는 거야 하면서. 근데 올해 이렇게 제가 지주를 안 세우고 그냥 작년 묵은데도 자르지 않고 그냥 뒀더니 와, 이렇게 늘어지게 높은 분에 올렸더니 너무 멋있습니다. 아이고, 그동안 참 지주 세우느라고 쌩 고생을 했지. 그러면서도 이쁘게 보들 못했는데 이렇게 긴 화분에 올려놓으니까 너무 좋은데요. 멋있죠? 앞으로 저는 이것을 분재형으로 키워보고 싶어요. 이게 지금 묵은 줄기잖아요. 이게 해가 갈수록 더 굵어지지 않을까요? 이게 늘어지게 현애형으로, 분재형 아나벨 수국으로 너무 멋질 것 같아요. 와, 바람이 부니까 살랑살랑 너무 좋네요. 분재형으로 키울 수 있는 아나벨이 있다는 거 아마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아나벨 종류는 봄이 오기 전에 묵은 줄기를 전부 잘라주잖아요. 그래서 새 줄기를 받아가지고 꽃을 피우는데 그래야만 꽃도 풍성하니 이쁘고요. 그래서 얘도 늘 이렇게 줄기를 잘라줬거든요. 그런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줄기를 못 잘라줬던 것이 와, 완전 대박입니다.
너무 멋져요. 이걸 앞으로 분재용으로 키워봐야 되겠어요. 이거 세월이 가면은 이 줄기가 굵어지지 않을까요? 나무처럼. 와, 생각만 해도 멋지죠? 앞으로 요것을 그렇게 키워볼 생각입니다. 줄기도 나무처럼 굵어지게 멋진 겹 아나벨 분재로 키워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긴 화분에 심어서 비 안 맞게 의직간에 두면 꽃도 오랫동안 보잖아요. 수국꽃은 오래 가잖아요. 저는 지금 이거 하우스에서 키우고 있거든요. 지금 꽃핀 지가 하우스라서 더 일반 아나벨보다도 더 일찍 폈거든요. 그런데도 이 꽃은 한꺼번에 전체가 피는 것이 아니네요. 이건 핀 지가 지금 오래돼가지고 오래된 것은 이렇게 초록으로 지금 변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서 또 피는 것이 있어요. 이렇게 꽃망울이 이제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도 있잖아요. 요거까지 본다면은 꽃을 정말 오랫동안 이 수국꽃을 볼 수 있겠죠. 일찍 핀 것은 이렇게 초록으로 변하고 있고, 늦게 핀 것은 지금 이렇게 꽃망울이 맺어 있는 상태고, 몇 달은 볼 수 있을 것 같으네요. 이거 핀지도 참 꽤나 오래됐는데. 이 아나벨은 처음에는 어떠냐면요. 이 아나벨은 처음엔 이렇게 생겼어요. 이 꽃송이 가장자리부터 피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 안에 잔잔한 것까지 꽃이 다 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꽃송이가 이렇게 됩니다. 다 피면은 겹으로 됩니다. 너무 예쁘죠? 일반 아나벨은 깨끗이 잘라주잖아요. 그런데 이것은 자르지 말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묵은 줄기를 놔둔 채 키우면은 묵은 줄기가 이렇게 늘어지면서, 이게 이 줄기가 지금 작년 거거든요. 작년 묵은 데인데 이렇게 늘어지면서 이 아래에서 이렇게 꽃을 새순이 나와서 꽃을 피웁니다. 너무 멋있네요. 이게 한 줄기거든요. 한 줄기. 한 줄기에서 이렇게 꽃송이를 많이 맺었어요. 너무 멋있죠?
수국 중에서 이렇게 늘어지게 크는 수국이 있을까요? 저는 못 본 것 같아요. 이렇게 현애형으로 늘어지게 키울 수 있는 수국은 이 겹 아나벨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부지런했다면 싹 잘라가지고 삽목을 했을 것인데 그러지 않은 것이 참말로 잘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삽목을 조금 했는데요. 한 12개 했어요. 왜 삽목을 많이 안 했냐면요. 이게 바쁘다 보면은 때 맞춰서 지주를 세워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키울 게 못 된다 싶어서 삽목도 조금 했는데, 이렇게 멋있네요. 삽목을 많이 할 걸 그랬습니다. 하기야 다 잘라가지고 삽목을 했다면은 이런 멋진 모습을 못 봤겠지요. 그동안 쓰러진다고 타박을 했던 것이 미안하네요. 얘는 이렇게 키워야 되는데 키울 줄도 모르면서 얘만 뭐라고 했습니다. 미안하다잉. 기회가 되시면은 요것도 이렇게 예쁘니까 키워보시라고 우리 꽃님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정말 이쁘네요.